우리 하나님 말씀 창세기 3장 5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3장 5절입니다. 창세기 3장 5절, 5절, 6절, 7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시작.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열리고 너희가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만드는 살기도 한 나무인지라.
하고
여자가 그 씨를 먹고 자기와 함께 남편에게 주매 뜯어먹은지라.
그 함께 남편 이에 그 두 사람이
자기들의 옷을 벗은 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치마를 하였더라.
아멘. 제가 성경을 읽을 때는 이 성경을 안 가지고 나온다 그러는 게 이 킹제임스 성경이 번역이 좀 많이 달라가지고 제가 읽다가 그만두었습니다. 저는 지난번에 사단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접근하여 미혹하는 그 방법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단은 무엇을 통해서 우리에게 접근한다고 그랬습니까? 사단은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접근한다고 말씀을 드렸지요. 하라고 한 것은 어떻게 하고요? 하라고 한 것은 하지 말라고 하고, 하지 말라고 한 것은 하라고 하는 것이 사단의 방법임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는 하나님의 참말과 사단의 거짓말이라고 하는 이런 제목으로 하와를 미혹하는 일에 거짓말을 가지고 나온 사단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사단은 에덴에서 하와에게 두 가지 거짓말을 하였다고 말씀을 드렸지요. 그 첫 번째가 뭐라 했습니까? 첫 번째가 죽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으로 하와를 미혹하였다 했고요. 그렇게 하와를 미혹한 그 사단은 끝까지 그 죽는 것을 가지고 사람들을 협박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죽음 너머에는 고통이 여전히 끝나지 않는다는 그런 이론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그 이론들은 다 에덴에서 하와에게 사용한 것들이다.
그래서 그 거짓말을 해놓고 많은 사람들이 그 거짓말에 속도록 하기 위하여서 사단은 6000년 동안 끊임없이 또 다른 거짓말을 만들고 또 다른 거짓말을 만들어서 자기의 거짓말을 믿도록 하는 일에 상당히 많은 성공을 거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사단의 그 기만적인 속임수에 빠져서 사람이 죽으면은 어디에 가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습니까? 사람이 죽으면은 천국이나 영원한 지옥에 영혼이 가서 영원토록 고통을 받는다 하는 이 말에 많은 사람들이 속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군위에 살 때에 우리 그 마을에 김수환 추기경 기념관이 있습니다. 작년에 그 김수환 추기경 기념관의 개원식이 열렸습니다. 이게 그때 사진인데요. 제가 찍은 것이 아니고 신문에 나온 것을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것을 본 우리 같은 울타리 안에 살고 있는 그 이웃집의 그 구세군 사관님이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집에 들어가서 어느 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라 그렇게 이야기해요. 왜요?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지금 저 앞에 김수환 추기경이 저렇게 많이 떠들고 있는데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김수환 추기경이 지옥에 있는 것을 보고 온 사람의 간증이 거기에 올려져 있다고 한번 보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분 또 누구의 속임수에 속고 있는 것입니까? 사단의 거짓말에 속고 있는 것이죠. 하와에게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라는 이 말에 그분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속고 있다. 저는 그 이웃에 살면서 성경을 참 그분이 성경을 많이 알더라고요. 자기가 알고 싶은 것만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한 성경절은 또 전부 몰라요. 그러면서 성경 창세기 몇 장 몇 절, 요한복음 몇 장 몇 절 하면 아주 막 입에서 줄줄줄줄 이렇게 나올 정도로 성경을 그렇게 아는데 왜 이걸 모를까? 조금만 생각을 달리하면은 이해를 할 수 있을 텐데 하는 이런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들었지만은 사람의 힘으로서는 할 수 없는 그런 벽이 있음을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런 그 사단의 그 거짓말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을 통하여서 그것이 사단으로부터 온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이 온 세상에 드러나야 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의 사명입니다. 누가 그 일을 해야 됩니까? 오늘 우리가 그것을 퍼뜨리는 일을 해야 된다. 사단의 거짓말에 속지 말라라 라고 하는 이런 말씀들을 우리는 전해야 한다 하는 겁니다. 성경을 듣든지 아니 듣든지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고 했지요. 그래야만이 그들 중에 선지자가 있었다는 것을 알도록 하라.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장유에도 교회가 참 많이 있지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내덕동에도 교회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 옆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뒤에 옆에도 있고 참 많은 곳이 있습니다. 이게 어느 교회인지 혹시 아십니까?
저는
지난번에 우리 이 교회로 올라가면 길이 쉽다고 해가지고 이 교회 주차장에 차를 대놔놓고 올라갔던 적이 있습니다. 바로 이쪽에 있는 그 전원교회인데 그 교회를 보는 순간 야, 참 교회 좋다. 저 교회가 우리 교회라면 참 좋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 교회가 우리 교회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겠다. 하기에는 우리 교회라도 뭘 우리가 교회가 적어가지고 우리가 못하는 것은 없지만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 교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은 우리 교회 될 수 있을까요? 가나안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다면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면은 이 세상에 어떤 것도 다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가나안에 살기 위하여서 준비하였지만은 그러나 정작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불순종과 우상숭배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패하고 가나안 거민이 쫓겨난 것처럼 그들도 쫓겨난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은 저와 여러분들도 준비되지 못한 상태에 있다면은 아무리 하나님께서 큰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 할지라도 우리가 뭐 하지 못한다고요? 우리가 감당하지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진리가 드러나야 할 그런 시대입니다. 에덴에서 사단이 한 거짓말을 폭로할 백성들은 이 지구상의 재림 성도들 뿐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사명감은 정말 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정말 말씀으로 무장하여 그리고 준비하시어서 사단의 거짓말을 폭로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 다 잘 감당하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으로 또한 우리가 증거하는 증거로 그리고 우리의 생활과 또 우리 전도지와 우리가 활동을 통해서 이 장유를 깨우고 주님의 재림을 알리고 사단의 거짓말을 폭로하여서 주님의 오심을 앞당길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하길 소원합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너희눈이 밝아라는 이런 제목으로 또 다른 사단의 거짓말 하나를 함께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지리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고 아담과 하와가 눈이 밝아졌습니까? 아니면은 밝아지지 않았습니까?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이라고 하면서 사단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고 하는 이 거짓말을 하고 있지요. 우리가 아까 읽어본 말씀인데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이 과일을 먹고 눈이 밝아졌습니까? 눈이 밝아졌습니까? 안 밝아졌습니까? 성경은 무엇이라 할까요? 창세기 3장 7절 이에 그들의 눈이 어떻게 됐다고요? <laughs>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그러면은 아담과 하와의 눈이 밝아졌다는 말이잖아요. 맞습니까? 그러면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고 아담과 하와의 눈이 밝아졌는가? 밝아졌습니까? 성경이 밝아졌다 하니까 밝아진 것처럼 우리도 이해를 할 수가 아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자세히 읽어봐야 합니다. 제가 아담과 하와의 눈이 밝아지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드린다면은 창세기 3장 7절이 거짓말입니까? 라는 말을 하게 되겠지요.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하면은 창세기 3장 7절의 말씀은 거짓말입니까? 라고 하는 이런 말을 할 겁니다.
성경은 아담과 하와의 눈이 밝아졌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날에도 그 비슷한 거짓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 이발관에서 일을 한 일이 있습니다. 이발관에서 머리 깎고 면도하고 이렇게 한 일이 있는데요. 옛날에 저희들이 이렇게 좀 어렸을 때 한 20, 20살 좀 되기 전 열흘 때 이발관은 설날 되면은 3일 동안 꼬박 밤을 새웠습니다. 저도 <laughs> 밤을 새우면서 그렇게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설날 아침 되면은 간밤에 밤새도록 뜬 눈으로 일하고 설날 아침 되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됩니까? 아, 기진맥진해가 있어요. 그럴 때 되면은 그 이웃집에 목욕탕이 있었는데 그 목욕탕 사장이 박카스를 한 병 들고 옵니다. 들고 와가지고 밤새도록 수고했는데 피로회복제를 먹으라 그럽니다. 뭐를 주면서요? 박카스를 주면서 피로회복제로 먹으라. 저는 그때 그게 피로회복제인 줄 알았습니다. 오늘날 또 많은 사람들이 박카스를 피로회복제인 줄 알고 먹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딱 먹으면은 피곤이 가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게 피로회복제인 줄 그렇게 알고 있다 이 말입니다. 힘이 나는 것처럼 보이고 잠 메롱메롱 하던 눈이 밝아지고 이렇게 힘이 이렇게 피로가 다 회복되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졌습니다. 그때는 그게 진짜 피로회복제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특별히 우리 교회에서 많은 것을 가르치는 그런 것을 알고 나니까 그 드링크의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드링크가 피로회복제처럼 느껴지는 것이 그 안에 성분이 있는데 그걸 가지고 뭐라 그럽니까? 카페인. 카페인이 몸에 들어가면은 우리 신경을 자극을 한답니다. 신경을 자극을 해가지고 꼭 피로가 회복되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그 작용을 하는 일을 그 카페인이 한다 하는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와 똑같은 성분이 커피에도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 커피, 이 박카스 같은 거 이런 거 할 수 있으면 이런 거 먹지 말으라고 합니다. 그 카페인은 정말 우리를 피로를 회복시켜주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피곤한 신경을 건드려 가지고 더 이렇게 움직이도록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의 몸을 더 피곤하게 만드는 그런 물질이 카페인 성분이다 하는 겁니다. 그와 똑같은 것이 옛날에 어디서 일어났다고요? 창세기 3장에서 일어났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또 수많은 사람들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그렇게 많은 사람들은 먹혀지고 있다 하는 겁니다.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고 하나님의 불순종을 하고 난 다음에 가장 먼저 느끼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가장 먼저 느낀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성경에는 무엇을 느꼈다 그럽니까?
벗은
창세기에 벗은 거는 무엇이 되고 난 다음에 벗은 것을 느꼈지요.
눈이 밝아.
눈이 밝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눈이 밝아지는 것을 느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들 옷이 벗겨진 그런 사실들을 그들은 알게 되었고요. 성경에는 눈에 대하여서 많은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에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눈은 몸에 뭐라 합니까? 눈은 몸에 등불이니 그러므로 눈이 성하면은 온몸이 밝고 눈이 나쁘면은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들은 누가 절실하게 실감을 하고 있을까요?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하면은 아주 실감하겠지요. 여러분들 앞을 보지 못하는 그런 경험 해보셨습니까? 안 해보셨지요? 저는 해봤습니다. 많은 시간 아닌 한 시간 정도지만 제가 언제 이런 이야기를 한번 드렸는지 안 드렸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30대에 시계 도매 장사를 했습니다. 영주에서 그날 저녁에 영주에서 잤는지 안 잤는지 그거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은 어쨌든 영주에서 아침에 밥을 먹기 위하여서 영주 주차장, 시외버스 주차장 터미널 앞에 제 단골 식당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뭐 잘 안 먹는 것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먹는 이 식당들이 따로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주 터미널 앞에 제가 늘 단골로 가서 먹는 식당이 있는데 거기까지 버스를 타고 거기까지 와서 버스에서 내렸는데 가방을 둘러매고 버스에서 딱 내리는데 갑자기 온 하늘이 까매지더니만은 콩만한 점이 까맣게 그렇게 한 생기더니만은 이것이 점점 커가지고 온 천지가 새카매져 버렸어요.
그래서 제 가방을 메고 늘 단골집에는 뭐 눈 감고도 갈 수 있지 않습니까? 단골집에 가서 문을 열고 더듬더듬 해가지고 식탁도 어디에 있는지 제가 다 알았습니다. 그래서 식탁에 앉아가지고 있는데 머리가 막 아프고 그랬어요. 도저히 그래 있지를 못해가지고 그 주인 아주머니한테, 아주머니 죄송하지만 제가 지금 갑자기 앞이 보이지 않아서 그러니까 저를 방으로 좀 안내해 달라고 그랬습니다. 이 외간 남자를 <laughs> 방으로 이렇게 하는 건 좀 그렇지만은 안 못 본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와가지고 저를 붙잡아가지고 방으로 데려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방에 가서 한참 누워 있는데 요즘 같았으면 아마 집에 전화를 해가지고 우리 사람이 막 놀라가지고 난리를 치겠을 건데 그 당시에는 전화가 없었습니다. 폰도 없었고 마을에 제가 시골에 살고 있었는데 시골에 그 당시에 전화가 마을 동장집에 한 대 있었습니다. 그럴 시대였어요. 그런데 연락할 수도 없고 그래서 누워가지고 있는데 이 일을 어떻게 하나, 이제 앞을 보지 못한다면 어떻게 살아가지 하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이시여, 제가 지금 앞 못 보면 안 됩니다. 앞을 봐야 되는데 지금 앞이 안 보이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고쳐주시옵소서. 그러고 한 30분 동안 그리 있다가 눈을 뜨니까 아까 콩알만한 까만 것이 점점 커지다면은 온 세상이 까맣게 이렇게 되는 것처럼 그 현상이 거꾸로 일어났습니다. 눈 뜨니까 온 세상이 까맣다면 까만 것이 전부 다 한테로 이렇게 모여요. 한테로 모이더만은 콩알만한 것이 되더니만은 그것이 싹 없어지더니 온 세상이 환하게 다시 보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참 얼마나 <laughs> 감사한지, 하나님이시여, 아직까지 제가 눈이 안 보이면 안 되는 거 주님께서 아시는 모양이다. 그래서 저를 다시 이렇게 회복시켜 주셨구나 하는 것을 제가 느끼면서 눈이 어두우면은 얼마만큼 어둡다 하는 것을 제가 그때 느끼게 되었습니다. 우리 여러분, 눈이 어두우면은 온 세상은 어떨까요? 눈이 어두우면은 온 세상이 어떨까요? 온 세상도 어둡지요. 그래서 저는 그걸 실감을 했습니다. 눈이 어두우면 온 세상이 어두운지 안 어두운지 눈 감으면 알잖아요. 눈을 뜨고 있어도 눈 감은 것과 꼭 마찬가지로 눈 감으면 이런 불은 불빛이 어리지만은 저는 그때 눈을 감으나 떠나 불빛 전혀 보이지 않고 완전히 깜깜한 이런 어두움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눈이 어두우면 온 세상이 어두운데 성경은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게 되는 이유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겠습니다. 에베소 4장 18절입니다. 저희 총명이 어두워지고 저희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저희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무엇이 어두워지고 그럽니까? 무엇이 어두워지고요? 총명이 어두워지고 우리의 사상, 생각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어두워지고 무지함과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다. 저는 이 말씀을 거꾸로 읽으면 더 이해하기 쉬울 거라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면은 저희 총명이 어두워진다. 이렇게 저는 이해하기를 좋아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난 사람의 눈이 어두워져야 정상입니까? 밝아져야 정상일까요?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난 사람들의 눈이 어두워져야 정상일까요? 밝아져야 정상일까요? 어두워져야 정상인데, 그런데 왜 성경에는 아까 우리 읽어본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고 왜 눈이 밝아졌다고 기록을 하고 있을까요? 성경 다른 모든 성경을 보면은 어두워져야 정상인데 왜 밝아졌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을까? 왜 밝아졌다고 기록하고 있을까요? 아담과 하와의 눈이 밝아진 겁니까? 눈이 떠진 것은 사물을 밝히 보는 눈이 떠진 것이 아니라 죄를 보는 눈이 떠졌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사단은 거짓말장이지요. 사단은 거짓말을 할 때마다 누구 것으로 할까요? 우리 요한복음 8장 44절 참 유명한 말씀이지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예, 되었습니다. 거짓말을 할 때마다 누구 것으로 한다 그럽니까? 제 것으로. 이 세상에 사단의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 사단의 것이 딱 하나 있네요. 어떤 것이 있습니까? 거짓, 거짓. 거짓은 이것은 내 것이라고 주장할 것이 하나 있다 합니다.
오늘 우리를 속이려고 사단은 또 거짓말을 가지고 저것을 가지고 거짓말로 속이고 있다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 눈이 밝아진다. 그게 거짓말입니까? 참말입니까? 아까 우리 처음에 읽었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 눈이 밝아진다 하는 말이 거짓말일까요? 참말일까요? 사단의 편에서 볼 때에는 참말입니다. 진리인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면은 눈은 떨어지는데 무엇에 대한 눈이 떠진다는 겁니까? 죄에 대한 눈이 떠진다. 그래서 사단의 편에서 볼 때에는 그것도 진리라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볼 때에는 그것은 사람을 멸망으로 이끌어가기 위한 사단의 거짓말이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죄의 눈이 떠지기를 원하십니까? 죄의 눈이 감겨지기를 원하십니까? 죄의 눈이 떠지는 것은, 죄를 경험으로 아는 것은 아주 달콤하게 다가옵니다. 그렇게 달콤하게 다가올지 몰라도 영혼을 사단에게 내어주는 것임을 우리 여러분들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면서 얻으려는 모든 이익들은 다 사단에게서 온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것들을 다 멀리해야 됩니다. 유익을 얻는 것처럼 보이는 것들을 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고 눈이 밝아지는 것처럼 느끼게 한 사단의 거짓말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손해 보이는 것처럼 보여도 지금 먹으면은 행복해지는 것처럼 보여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이라면은 그것을 버릴 줄 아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길 소망합니다. 그런 속임수들이 없는 하늘나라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 여러분들 하늘나라는 그런 속임수가 없습니다. 그런 미혹이 없습니다. 미혹당하면 어떻게 될까 하는 이런 걱정이 없는 곳이 하늘나라입니다. 그 하늘나라 여러분들 가고 싶지 않습니까? 거짓말로 그곳에는 거짓말로 꾸며진 그런 미혹도 없고요. 사기도 없고요. 미혹당할 필요도 없고요. 사랑만 가득한 그곳. 우리 정말 준비하여서 우리 시대 주님의 재림이 이루어지도록 우리 모두 사단이 주는 눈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신 총명으로 우리 다 믿음 준비하게 되길 축복합니다.